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요, 또 그 저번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권준 학생. 제가 다시 한번 모셨어요. 어, 여러 가지 그동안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요새 많은 뉴스가 있더라고요. 책도 냈다는 얘기 듣고 또 더, 더 놀라운 사실은 그 큰 돈을 또 기부하겠다고 그런 제가 뉴스도 봤고, 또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있죠. 우리 사교육을 정말로 끊을 수 있을까? 어, 우리 사교육을 끊으면 우리 애가 잘못되는 게 아닐까. 제가 많은 강연을 하고, 어, 사교육 가는 것보다는 다른 거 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했는데, 어, 이게 산증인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권준 학생이 하고 있는 게, 어, 전혀 그런, 어, 사교육을 받지 않고 다른 일을 했더니 훨씬 더 큰 보람 있는 일도 하고 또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또 즐겁고, 그래서, 어, 이런 것을 계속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겠다 그런 의미도 있고 해서 오늘 제가, 어, 제주도에 살지만은 이제, 어, 마침 서울에 올라오셨다 그래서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좋은, 어, 권준 학생이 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서로 솔직하게 그동안 있었던 일 얘기하면서 여러분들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잘 지냈어요?
아, 네, 저는 잘 지냈습니다.
<laughs> 그래? <laughs> 또 어머니는 그, 예, 그때 언제죠?
아, 네. 아, 덕분에 정말 잘 지냈습니다. <laughs>
어, 세월이
어, 저희가 몇 달 됐어요.
한 몇 달 됐나요? 석 달 됐나요?
그죠? 아, 석 달 지났죠.
석 달은 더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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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월이 빠르니까.
그때 존리 대표님 영상이 저희가 또 나가면서 어, 뷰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응, 응,
정말 깜짝 놀라기도 했었고, 사실 그때 출간 제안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한 삼십 군데에서 준이한테.
음,
그래서 저희가 한 업체랑 계약을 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책이 나왔어요.
음,
이제 어제부터 막 발송도 시작하고 판매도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음. 엄마표, 엄마표 돈 공부의 기적.
제목을 이렇게 지어주셔가지고.
어, 어, 나이스. 어, 존리 얘기도 나오네.
예, 뒤에 추천사를 또 너무 잘 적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요. 반응이 어때요?
어, 반응이 지금 예약 판매를 했는데 오늘 베스트셀러 딱지가 붙어가지고 저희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음,
이게 세상에 없는 좀 이야기이다 보니 좀 많이들 놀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전혀 돈 이야기도 그렇고 아이가 학, 그 학원에 다니지 않는 것도 되게 좀 그러신 것 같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가, 그리고 꿈을 찾아서 우리는 대학이 목표가 아니라 꿈이 목표로 그, 예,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음, 돈 얘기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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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어, 맞아요. 음, 음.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그 내 라이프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네.
남이 주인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사기받고 그러는 거는 남이 나의 라이프의 주인이 되는 거랑 똑같거든요.
네. 음.
남들이 원하는 거를 내가 맞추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애도, 아이도 행복하지 않고 아이가 성공할 확률이 낮아지죠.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서 한국은 어, 어떤 아이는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해, 수영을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어떤 애는 나무 올라가는 걸 좋아할 수도 있는데 한국은 나무 올라가는 거를 기준으로 삼아버려요. 그러니까 다른 게 더 즐거운 애가 있는데 그게 여기에 맞춰버리니까 얼마나 괴롭겠어요. 권준 학생이 이제 그런, 어, 돈도 많이 번다고 얘기 들었고 또 자기가 하는 일이 즐겁기도 하고 또 하니까 너무 그 귀감이 되는 것 같아서 이런, 이런 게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게 그냥 평범한 일상이 되는 사람이 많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 가능한 한 창업을 준비해야 되고, 어, 저번에 나왔을 때 아마 그 엠씨, 엠씨가 꿈이라고 그랬잖아.
아, 네, 맞아요. 예능 엠씨가.
아직도 변, 아직도 변함이 없어?
아, 근데 이제 요즘, 요즘에 이렇게 책도 내고 여러 가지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뭔가 새롭게 다시 맞춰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그 꿈은 바뀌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언제든지 바뀌는 거에 대해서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 자기가 즐거운 거를 또 찾게 되고, 아, 이런 즐거움이 있었구나. 근데 이제 학원에 가면 그 즐거움을 발견할 기회가 없지.
많이 힘들죠. 즐거움을 찾기가.
어, 그리고 시간이 없지.
맞죠.
그리고 피곤하니까 자야 되고, 그러다 보면 점점 꿈을 잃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어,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굉장히 기특하네요.
아, 네.
네, 어머니는 어떻게, 어떻게 그동안 어땠어요?
<laughs> 아, 저도 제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는데 지금 아들 때문에 바빠가지고 <laughs> 지금 사업에 신경을 못 쓸 정도예요.
음, 음, 음. 음,
어, 너무 글로벌한 데서 연락도 많이 주시고 진짜 깜짝 놀랐던 거는 이 사람이 컨텐츠라는 게 만들어지면은 우리가 이력서를 들고 같이 일하자고 제안하지 않아도 제안이 들어오는 거를 정말 많이 경험을 해서 아, 이 컨텐츠 시대이잖아요.
음, 그렇지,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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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가 상관없다라는 거를 제가 알았어요.
음, 음,
꼭 어른이 되고 뭔가 배워서 하지 않고도 어린아이가 다양한 경험을 쌓으니까 사실 경쟁 상대가 없는 거예요, 사실.
음, 음.
경쟁 유튜버 십 대가 없기 때문에 독보적으로 혼자만 뒤돌아서 반대로 뛰어갔더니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관심을 받지 않았나.
그렇지.
맞아요.
우리가 살면서 이 크라우드를 따라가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가는 데를 따라가면은 우리는, 아, 그래도 안심이 좀 되죠?
네.
어, 이제 나는 잘못되더라도 나 혼자 잘못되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게 이제 용기가 필요해요. 남들이 가는 거 안 따라가면 저쪽은 어딜까 궁금해하는 거. 근데 그런 사람들을 entrepreneur라고 그러죠, 영어로. 창업가 정신.
음.
남이 안 가본 거 가는 거를 즐거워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사회를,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하죠.
음.
근데 그건 이제 일찍 시작할수록 좋고, 어, 근데 이제 제가 한국에서 이제 안타까운 거는 그런 교육 시스템이, 어, 그 너무 잘못된 거죠. 즉 앞으로는 내가 봤을 때 다양성, 창의성, 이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두 분이 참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좋은 영향력을 끼쳐서 책도 내고 또 보드게임도 뭐 한다는 얘기 들었어요.
아, 제안이 지금 보드게임이랑 그 모바일 게임 그 글로벌 업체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그 쭈니맨을 이제 캐릭터로 해가지고 하겠다고 하는데 그 프로그램 만드시는 피디님들이 이제 우리 준이보다 나이가 더 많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십 대인 준이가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 깜짝 놀랐어요.
근데 글로벌 업체에서 왔다는 얘기는 어, 굉장히 큰 돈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찬스도 생기고, 그러면 이제 권준 학생이 금전적으로 큰 이제 돈도 벌 수 있고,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잘 써야 돼요.
해외에서 이제
자만하면 안 돼요.
네네.
대부분 자만해요. 자기가 대단한지 알고.
음.
제일 무서운 게 교만이에요. 저도 이제 많이 경험을 했는데, 큰 부자가 됐다가 대부분 잘못되는 경우는 자기 스스로가 그 초기에 그 정신이 이제,
초심을 잃었다.
음.
그치, 초심을 잃었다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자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교만하게 되면 앞에가 안 보여요. 진실이 안 보여요.
네.
판단력을 가리게 되고, 어, 사람들을 우습게 하게 되고, 친구들을 우습게 하게 되고. 그래서 유태인들이 얘기하는 건 돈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어, 그죠. 이게 미국의 그 스포츠 스타들 있죠. 농구 선수들. 막 몇백만 불씩 받는 사람들.
네.
오십 퍼센트가 파산 선고한다고 그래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돈을 다스릴지 모르고 돈을 어떻게, 어, 그 관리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초심을 잃지 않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어떻게 권준 학생이 지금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배울 게 굉장히 많고 또 수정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일비일비하지 않는 게 좋죠. 지금 어떻게 투자하고 있어요?
돈은 이제 투자는 원래대로 똑같은 데를 똑같은 종목을 더 이렇게 투자를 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요즘에는 스마트 스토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책도 내고 이렇게 하면서 어 작년에는 삼천만 원이었지만 지금 거의 팔, 구 개월 만에 이제 육천만 원까지 이렇게 네.
음, 음, 음. 나이스.
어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왜?
<laughs>
궁극적인 또 목표가 필요해요. 내가 돈을 왜 벌어야 되는지.
어, 내가 이 돈을 벌어서 어떻게 할 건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무엇을 할 건지.
어, 그 미국의 큰 부자들은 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얘기하진 않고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 내가 일조하고 싶다. 근데 이제 권준 학생도 자기는 느끼지 못하겠지만 이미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삼천만 원, 육천만 원 된 걸 부모님들이 이걸 또 보면 아, 우리 아들도 저거 해야 되겠구나.
음.
그래서 세상이 변하는 거예요. 그, 그동안은 이런 얘기 아무도 안 했잖아. 그지?
네.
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데 취직해라만 배웠는데 지금 굉장히 큰 뭐라 그럴까요? 어, 테이프를 끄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제이의 권준이 나오고 제삼의 권준이 나오고, 그러니까 미국의 부자들 일론 머스크라든가 무슨 뭐 제프 베조스라든가 그런 사람들 보면 좀 화성에 가겠다 그러잖아. <laughs> 그지? 어떻게 보면 허황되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성공하고 성공하지 않는 건 모르겠지만 그 비전이라는 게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살고 이러는 거는 지극히 낮은 레벨이잖아. 그지?
맞죠.
어, 그것보다는 권준이라는 사람이 태어나서 내가 이만큼 세상을 조금 더 밝고 어, 남들한테 이로운 일을 했구나, 그런 목표를 가진 부자가 되는 게 정말로 내가 생각할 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지. 근데 제가 보니까 또 천만 원을 기부한다고요?
아, 저희가 그 너무 많은 관심과 뜨거운 이제 갑자기 관심을 받다 보니까 저희는 사실 제주도라는 섬에 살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관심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세상에서 받은 관심을 세상으로 우리가 돌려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저는 일생일대 제가 아들이랑 책을 낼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어요. 정말 그냥 우리의 일상이었었고 이게 어떻게 왜 관심을 받는지도 인터뷰가 오는데 좀 사양했었거든요. 이거는 왜 이게 기사가 돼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듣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세상에 제대로 돌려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아들하고 계속 회의를 하다가 처음에는 우리가 보육원에 준이가 흑돼지판 돈을 조금씩 조금씩 본인이 기부를 했었어요.
음,
근데 너무 좋아하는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저도 뿌듯하고 아, 아들이 너무 뿌듯해하니까 어, 이번에 받은 이 책이 출간한 기념으로 세상에 받은 이거를 돌려주자라고 했을 때 보육원 그 친구들한테 돼, 돼지고기 말고 더 의미 있는 걸 찾게 된 거예요. 근데 돈보다 뭐가 의미가 있을까 하다가 딱 펀드가 생각이 난 거예요. 제가 뭐 주식을 해줄 수는 없었지만 펀드는 꾸준히 가져갈 수가 있고 사회 나갈 때 가져갈 수 있다고 한 말이 생각이 나서 그래서 다시 연락을 또 이제 드리게 된, 된 거예요.
저희가 펀드를 기부할 수 있을까요? 라고 제가 물어봤잖아요, 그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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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선뜻 오케이를 또 해주셨고 저희 그 재단에서도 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제주도에서는 이런 일이 처음이어가지고 좀 많이 우왕좌왕했어요.
그러네. 음,
우리가 펀드 계좌를 만들 수 있을까? 어, 근데 다 지금 가능하게 돼서 저희가 너무 기분 좋게 사실 저희 책 계약금 받은 거랑 저희 막 이것저것 그 수익금들을 다 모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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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 출연도 하니까 돈도 주시더라고요. 다 모으고 모으고 해서 우선은 저희 천만 원인데, 어, 출간 기념으로 오백만 원 하고 이제 첫 인세 또 들어오잖아요. 그것까지 좀 땡겨가지고 저희가 천만 원 정도를 사, 그 세상에다 좀 다시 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왔습니다.
와, 일단 대단한데. 근데 그, 아깝지 않아?
아, 예, 아까운 게 없어요.
<laughs> 아깝지 않아? 천만 원이면 내가 큰 거,
네. 아, 정말 엄청나게 큰 돈이긴 한데 지금까지 온 저에게 온 관심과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은 이제 미래를 위해서라도 저는 굉장히 더 아, 안타까움보다는 행복한 게 더 많은 것 같아가지고 네, 그렇게.
그치, 엄청나게 큰 돈이지. 응. 음, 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런 아들을 낳았어요?
아, 근데 본인도 그 조금 기부를 했는데 본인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이거를 본인이 느낀 거예요.
어,
아, 이게 세상에 나누면 더 많은 사랑을 받는구나를 아니까 본인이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엄마가 시켜, 엄마가 시켜서 한 게 아니니까. 그렇지. 어, 이렇게 권준 학생 같이 그렇게 좋은 어, 부모님이 계시고 이렇지 못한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 아이들한테 우리가 이제 그 어렸을 때부터 펀드에 투자하게 하자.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도네이션 한 걸로 출범을 해서 어 이제 많이 사- 연- 사람들 연락이 오고 그래서 이게 이제 권준 학생도 거기에 이제 참여하면 좋겠고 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하는 거고 어 우리 이제 투자 클럽에 들어와야 돼요.
음. 아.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해 가는 것도 배우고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또 아이디어가 또 생겨요. 그리고 내가 이 다음에 어, 어떻게 창업해야 되겠구나. 어, 이게 한- 이거 또 그 부족한 게 뭐구나. 지금 이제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국내에 머물 필요가 없죠. 근데 이제 투자를 해보면 그 투자를 해보면서 또 아이디어가 나와요. 왜냐하면 이 회사는 어떤 일을 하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창업을 했고 그러면 막 흥분이 되죠. 어, 나도 저런 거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제 어, 자연스럽게 어, 관심사가 그쪽으로 쏠리게 되고 그러면 이제 부자 되는 거는 당연시 오는 거고 이제 그 부자가 된 다음이 중요하죠. 그다음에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할 거냐. 멋있는 사람이 되는 거지.
음.
아직도 주변에 학원 다니는 친구들이 많잖아.
맞죠. 다 다니죠, 거의.
다 다니지.
네. 거의 저 빼고 거의 다 다니니까 학원이 당연한 게 돼버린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모두가 공부를 하고 모두가 그러면 똑같이 공부하면 뭐 다 똑같이 서울대 가고 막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른 이제 방향으로 가는 사람이 저 이상이 이제 좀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친구들이 어, 부러워해요? 아니면 걱정해요?
아,
아니면 너 이렇게 공부 안 해도 돼? 이렇게 뭐 그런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떻게, 어때요, 보통?
아, 네, 그런 친구들은 다 있는데요.
음,
일단은 저한테 막 주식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막상 그렇게 하고 다음날에 오면은 부모님이 반대한다. 다 공부나 해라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부모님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제가 따, 들어가지고 진짜 바꿔야 되겠다 이 세상을 이런 생각도 좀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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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원에 안 가는 거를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나?
네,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죠.
준이는 학원 안 갈 거 아니야.
네, 지금 너무 하기 싫은 공부를 계속 부모님이 시키니까 너무 힘들다고 네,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 아직도 그 갈 길이 멀죠?
네.
어머니는 어떠세요? 다른 또 학부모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 저는 사실 제가 너무 바빠서 다른 학부모랑 만날 시간이 없어서
<laughs> 만날 시간이 없어?
아, 진짜 네.
어떤 분이 그 말 하셨어요. 그래서 전염이 안 된 것 같다. 저는 전혀 아이를 아이를 비교해 본 적도 없고 그냥 아이의 말에 듣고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세계 뉴스를 보면 뭐 뉴럴링크 머리에 칩이 들어오는 시대가 곧 오는데 왜 공부를 해서 이게 암기력 테스트를 봐야 되지?
음,
준이한테 말을 했어요. 열심히 너무 열심히 하지 마. 학교는 놀러 가는 거고 이 조그만 사회를 경험을 해야 이제 또 일 학기 때 반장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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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더십이란 게 있어야 기업을 나중에 <laughs> 만들었을 때 너가 기업을 이끈다. 학교 가기 싫다고 하지 말고 놀러 즐겁게 갔다 와라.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아침에 이렇게 인사를 하거든요. 그럼 즐겁게 갔다가 오고 학교 끝나서 학원을 안 가니까 정말 좋은 거는 본인 개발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당연하지.
유튜브 컨텐츠 개발도 하고 다른 사람 것도 보고 연구도 하고 하면서 어, 많이 발전했어요.
음, 음. 더 중요한 거는 엄마랑 같은 시간을 보낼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늘 저를 따라다니죠, 아들이. 심심하니까 저 따라다니 모든 비즈니스 현장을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가 학교 끝나면 세상 공부하고 학교에선 학교 공부, 공부를 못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늘 물어봐요.
음.
공부 잘하냐고. 근데 어, 이, 이 질문이 좀 싫더라고요.
당연히 잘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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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부가 그렇게 중요한가 <laughs> 싶기도 하고.
아니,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절대로 못하지 않아요. 학원 안 간다 그래서 그렇게 뭐 공부가 뒤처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네. 학교 선생님도 충분히 잘 가르쳐 주시거든요.
당연하죠. 어, 신기한 거예요. 학교 잘 갔다 왔니라고 안 그러고 학원 잘 갔냐라고 그런 대사가 막, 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학원 잘 갔네. 네.
어, 바꿔요. 저는 한국이 지금 절실하게 필요한 게, 어, 금융 문맹 탈출하는 거, 그 돈에 대한 교육.
음.
두 번째가 그 entrepreneurship, 창업가 정신.
아, 그 창업가 정신에서 제가 이야기를 좀, 저는 이제 발명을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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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릴 때부터 발명을 많이 했었는데 특허까지 못 갔어요. 도와주지 않으시더라고요, 주변에서. 그래서 준이가 여덟 살 때부터 특허를 계속 이제 발명을 하고 그래서 두 개 정도 특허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창업가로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생산자 관점으로 다 바라보는 거예요. 모든 거를.
음,
장난감을 사고 싶으면 이걸 만들어 볼까?
음, 음,
개발해 볼까? 이게 어릴 때 한 다섯 살 때부터 시작을 했더니 이제 뭐만 보면 다 내가 팔아볼까? <laughs> 이거 업그레이드 해볼까?
음. <laughs> 비즈니스맨이 됐네.
아, 네. 근데 이게 좀 관점 바꾸기가 창업의 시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아들을 보고 제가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생각은 우리는 전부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죠.
네. 사고 싶다.
그리고 네, 맞아요.
<laughs> 막 이런.
너 왜 돈 벌려고 그래? 그러면 뭐 사고 싶어서.
아, 음.
좋은 차 사고 싶어서. 근데 그게 우리가 그 시야가 아주 얇은 거죠. 그래서 어, 이 ownership이라는 거. 내가 이 돈을 벌어서 회사를 차리고 싶다. 내가 소유하고 싶은 게 욕심이 있어야 돼요.
음.
소비하는 것보단 소유. 소비가 아니라 소유.
음.
소유.
소유라는 게 그냥 무슨 비싼 백을 사고 이런 소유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다리를 건널 때 이 다리가 내 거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지?
맞죠.
그러면 자동차 지나가는 다리는 다 돈을 내야 되잖아.
통행료를.
근데 사람들은 그, 그거를 소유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어떤 기업이나 거기서 만든 물건을 사는 거를 목표로 삼아요. 그러니까 그게 ownership, 내가 이렇게 생각에 전환이 필요한 거지.
네.
주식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 물건을 갖고 싶은 것 대신에 이 물건을 만드는 회사의 주식을 갖고 싶은 그런 욕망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게임도 하지만 게임 만드는 회사 주식을 갖고 싶어하는 그 관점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다 맞는 말씀이시네요.
<laughs> 그래?
네.
느껴져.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자꾸 얘기하고 또 유튜브에서 내가 굉장히 행복하다는 걸 자꾸 올려야 돼. 나는 사, 사기가 안 받기 때문에 이렇게 행복하다. 그리고 나는 부자가 될 자신이 있다. 그리고 실제로 부자가 되고 있다. 내 돈이 이렇게 불어나고 있고 나 얼마큼 도네이션 했고 이걸 자꾸 알리면 돼요. 그러면 어, 저 글로벌 스타가 될 수도 있어. 그래. <laughs> 어.
음.
꿈을 크게 가지고 그리고 주위의 친구들 이제 제이의 권준이 나올 수 있도록 어 그러면 이제 제주도에서 또 그룹으로 모여서 투자 클럽도 만들 수 있고 또 그 그룹으로 모여서 또 어려운 아이를 도와주고 그런 게 이제 그런 게 이제 세상을 바꾸는 거죠.
너무, 너무 좋네요. 네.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네. 저는 이제 뒤늦게 재테크를 했고 아들 십 대잖아요. 아이가 하는 거고 자산이 모이는 속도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십 대가 십 대부터 해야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아니, 한 살 때부터 해야 돼.
아, 그러니까 태어나자부터 이 주식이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돈을 벌면은 십 원 한 장 쓸 일이 없어요.
<laughs> 응.
소비를 몰라요, 우선은. 명품도 모르고 뭐 갖고 싶은 물건도 없고 그냥 우선 의식주가 저희 집에서 해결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돈이 한번 들어가면 나올 일이 없다는 거를 아이들 입장에서 너무 좋다고 준이도 말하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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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이들 입장에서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야, 이게 십 대 때부터 어릴 때 다섯 살 때부터 시작을 한다면 이공삼공 세대 지금 세대처럼 너무 힘들지 않았을 텐데 우린 너무 힘들었잖아요. 뒤늦게 알게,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더 어린 아이들부터 이 경제 교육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경험으로 좀 느꼈어요.
아, 그럼요. 그런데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준이가 얘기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해봤더니.
어, 나, 나, 나는 보니까 나는 벌써 이렇게 몇 천만 원이 있다.
아,
제가 최근에 그 편지를 하나 받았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어, 제 유튜브를 보고 육십만 원을 그 부모님을 설득을 시켜서 이 돈으로 주식 투자를 했대요.
네. 음.
근데 지금 일억 이천이래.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아, 진짜요?
어, 그래서 그 고맙다고 편지가 왔어요.
와.
또 한 친구는 최근에 중학생인데 그 부모님을 설득해갖고 서울로 올라와서 며칠 전에 그 펀드에 가입하고 갔어요.
아.
그래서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거를 자꾸 알리는 게 우리 아이들 해방시키는 거예요.
아. 네.
준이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도, 또래 친구가 얘기해주면 부럽기도 하고, 아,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제 롤모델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제 준이가 어떻게 하는지 열다섯 살 되고 열여섯 살 되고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관심을 보일 테니까 사실 내가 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음. 아니, 뭐, 대표님의 영향이 정말 커요.
<laughs> 네, 근데
<laughs> 좋은 선생님이 있기
맞죠.
예, 음, 그러니까요.
때문에 이런 학생도 많이 탄생을 하는 게 아닌가.
저도 너무 고맙고 흐뭇하고 이제 한 십 년 지나면 이 제이, 제이, 제삼, 제사 쭈니면 이제 구독자도 한 백만 넘을 거고 그래서 그러면
네. 네. 와. <laughs>
와,
이제 세상이 바뀌는 거지. 예.
네네.
음.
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얘기만 들어도 뭔가 제가 발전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음.
네.
그래, 또, 또 출연하면 되지. 또 다음엔 또, 어, 또 이 다음에도 다른 이벤트가 있을 경우에 그때 와갖고 또.
아, 네. 다음엔 또, 네. 네. 발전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는 게 더 좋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롤모델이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 아무도 안 가본 길이어서 저희도 길을 모르겠어요. 인생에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자.
그러니까요. 음. 그럼, 음, 음,
이 길이 맞는 것 같으면 그냥 손잡고 같이 갔더니 너무 재미가 있고 흥미진진한 것 같아요.
음, 음,
인생 자체가.
음, 음. 그럼요.
네.
결국은, 어, 행복해야 되고, 그리고 엄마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야 돼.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또 유태인들이 저렇게 큰 부자가 되는 거는 엄마하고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고민하고 같이 즐거워하고, 학원에 간 애들은 이걸 못 느끼지.
맞죠. 학원 선생님하고만 계속 같이 있으니까 공부를 배우면서.
음. 그렇지, 그렇지. 학원 선생님도 지겹, 지, 지겹지, 그치?
맞죠.
<laughs> 또 이렇게 잘 자라서 좋네요.
네.
아, 이게 뭐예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기부를 이제 펀드로 하는데, 네, 오백만 원을 총 스물두 명 친구들에게 이렇게 할 건데,
아, 그래?
아, 천만 원이에요. 지금 두 판이 두 개.
아, 아 맞네요, 맞네요.
판이 두 개.
네, 판이 두 개네요. 판이 두 개. 천만 원. 네.
어, 대단하다. 사실 이거 천만 원은 어른들한테도 굉장히 큰 돈인데, 준이 학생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눈물 나는 얘기네요.
근데 이거를 단순히 돈을 주면은 그 돈을 그냥 다 써버리고 끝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아이가 이제 또 투자를 직접 할 수 있도록 그 밑거름이 되는 거지.
음.
점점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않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내 돈도 들어갈 거야, 거기에.
아,
어, 그리고 우리 직원들 돈 들어갈 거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 모집 중이에요.
음. 아.
그래서 준이가 지금 스물두 명을 시작을 한 거고, 준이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이제 내 돈도 들어갈 거고, 어, 우리 직원들도 들어갈 거고, 또 우리 이제 주니어 펀드 가입한 아이들 돈을 또 제가 냈거든요.
음.
그래서 또 몇천만 원 벌었거든. 그래서 그, 그, 그 돈도 이제 여기 들어올 거예요.
와,
그러니까 준이가 스물두 명의 어, 경제 독립을 시작해 준 거야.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지.
야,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어, 준이처럼 이렇게 행복한 가정이 없는 아이들이잖아. 그렇지만은, 어, 준이가 갖고 있는 행복을 그 아이들도 누릴 수 있게 도와주는 거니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죠.
음.
진짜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네요, 그 친구들이.
그러니까 <laughs> 너무 어리다 치매 얘기하니까. <laughs> 그래요.
옆에서 바라보면서 제가 너무 뿌듯하고 저도 너무 삶의 의미를 좀 되찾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돈으로 기부하는 것보다 펀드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기발한 아이디어인 거예요.
음, 음, 음. 저도 이- 맞아.
희망의 씨앗이 되는 것 같아서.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어린이날이라 그러면 이제 와서 다 학부모님들이 빵을 줬거든요.
<laughs> 예.
빵보다 이렇게 빵 만드는 회사에 주식을 줬으면 어땠을까?
아, 맞네요.
아, 맞아.
<laughs> 그러면 더, 어, 우리 넷플릭스 알죠?
맞는 말씀이세요.
네, 알죠.
네.
넷플릭스 어, 얘기를 내가 요새 막 강연에 많이 해요. 넷플릭스를 한 달에 한 만 오천 원 내야 되잖아?
네.
네.
이천이 년에 이 회사가 상장이 됐는데 이천이 년부터 그 주식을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
음.
맞네요.
그러니까 만 원 대신에 주식을 사셔서 그게 약 이억 이천이더라고.
아.
그러니까 만약에 십만 원 했으면 이십이억인 거예요.
음. 와.
그러니까 이 아이들한테 그런 걸 가르쳐주면 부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그 연습을 하는 거지.
네.
네. 하여튼 아주 기특한 일을 했어요. <laughs> 계속해야 돼, 근데.
네, 계속해야죠.
아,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주식만 하잖아요.
<laughs> 음.
그래서 오늘 온 김에 준이가 또 어, 펀드에.
잘했어요. 예.
왜냐면 분산 투자가 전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했어요.
물론이죠.
주식 소득도 내고.
펀드의 장점은 작은 돈으로 매일 할 수 있다는 거.
네.
만 원씩, 이만 원씩.
그러니까요. 네, 네.
어, 그렇게 큰 돈 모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일상 우리가 밥 먹듯이. 그 오늘 내가 커피 사 먹는 돈으로 안 사고, 오늘 내가, 어, 택시 타고 안 타고. 그리고 재밌어요.
아.
음, 그래, 그만큼 돈을 버는 거니까, 이제.
재밌어요. 작지만 이게 불어나가면서 나중에는 그 영어로 뭐라 그러냐면 save now, power later.
음.
나중에 엄청난 파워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
지금 만 원은 별돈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육십이라고 지금 생각하면 내가 육십 살.
네.
그럼 만 원 굉장히 커.
내가 힘없고 그 늙었을 때 그때는 그래서 그 만 원 지금 아낀 게 나중에 일을 해갖고 백만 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네.
그걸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쭈니맨에서 얘기를 하라고.
네. 아, 알겠습니다. 아유, 해야 될 것들이 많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언제 돌아가세요?
네. 저희도 오늘 이제 공항으로 가요.
아, 진짜로?
네. 아, 책도 또 나온 기념으로 여러 가지 또 하고 마지막 대표님 만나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추천사 정말 감사합니다.
음. 네네.
<laughs>
하여튼 잘 팔리고 말하고 베스트셀러.
네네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